영어 지문이 갖고 있는 이제 한계야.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런 지문만 놓고 보면 N수생들이 좀 더 유리해. 왜 그러냐면 자, outside box라는 게 뭔지 알지? 왜냐면 모의고사에서 몇 번 나왔고 EBS에도 예전에 나왔어. 근데 만약에 새롭게 수능에 진입한 아이들이라면 outside box가 어떤 의미인지 모를 수도 있다고. 사실 그리고 outside box, in box 그 얘기가 기출문제로도 나온 적도 있었어. 그때는 그게 꽤 어려운 문제였다고. 왜냐면 그 메일 할 때 in box 같은 소재를 건드렸기 때문에. 응? 기억나? 메일에 들어오는 거 우리가 수신하는 메일이 in box야. 그런 소재가 한번 평가원에서 한 4, 5년 전에 낸 적이 있어. 그때 함의추론 문제가 나왔는데 그 당시 연도는 그게 오답률이 높게 나온 거야. 왜냐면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outside box는 형식이나 규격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어떤 사고방식을 하는 경영학 관련 이노베이션, 혁신과 관련된 소재였는데 그건 메일의 inbox는 영어로 inbox가 수신 메일이야. 그러니까 그걸 뒤틀어 버린 거야. 사전적 표현과 우리가 친숙한 표현들 그런 기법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봐봐. You know, 여러분들은 자, 사람들이 언제나 think outside box, 자, 규격에 얽매이지 않는 방식으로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는 그 방식을 알고 있을 거야. 의례적으로 너무 얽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얘기해봐요. 뭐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란 얘기야. 자, 글쎄 자기는 개인적으로 그 표현 싫대. 응? 자, 그러면서 드물게 뭐 논설문과 설명문 치고는 필자가 처음부터 드러났지. 자, 난 그 구절이 갖고 있는 더 큰, 더 광의의 의미를 파악하고 포착하고 있다고 했어. 그것은 뭐냐면 unexpected solution. 자, 예상치도 못했던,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해결책을 찾는 거야. 그리고 그 해결책은 자, 수특 영독은 이런 장점이 있다고. Defy는 레벨이 높은 단어야. 저항하다, 거부하다, defiance 뭐 그런 얘기인데 관례적인 어떤 규칙을 거부하는 defy가 평범한 단어는 아니거든. 이런 단어 눈여겨보고 이런 단어로 어휘 레벨이 끌어올라가야 된다는 거야. 관례에 수긍하지 않는, 기존의 어떤 전통을 따르지 않는 예상치도 못한 해결책을 찾는 거야. 자, nothing wrong with that. 이것은 잘못된 것이 없어. 그러나 이때 but은 반복 강조야. 나에게 응? 자, 이 필자가 얘기하는 거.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여기로 지금 요 숙어구가 나온 거야. Be about. 한번 얘기한 적이 있을 거야. Be about은 뭐뭇에 관한 것이다. 뭐 개념 정의의 서술 전략으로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광고라는 것은 결국 응? 전적으로 outside box야, inside box야. 자, inside box 안에서 생각하는 것이 돼야 된다는 게 이 필자의 주장이야. 어? 굉장히 혁신적인 광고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기존의 광고 관행을 뛰어넘다 하더라도 결국 광고는 이 사람 주장에 따르면, 이 사람의 논거에 따르면 뭐야? Inside box가 돼야만 그게 광고라는 거야. 어? 자, 봐봐. 게다가 광고는 full of box, 여러 가지 종류의 상자로 가득 차 있어. 여러 가지 상자로 가득 차 있다는 얘기는 여러 가지 제한과 규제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서 광고에 존재하는 제한들이 열거나열하고 있어. Limitation. 어떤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 framework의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 구체적인 어떤 현실의 제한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선생님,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그 다음 봐봐. 가장 큰 예산이 일종의 박스야. 광고에 네 맘대로 예산 써. 그런 광고는 없다는 거야. 이게 첫 번째 제한이라는 거지. 이런 의미에서 자, 제한된 예산 범위에서 그럼 inside box라는 거야. 이해돼? 광고는 어쩔 수 없이 응? 자, 무조건 광고 무한한 금액을 쓸 수 없다는 거야. 또한 자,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잡지에 광고를 실으려고 해. 잡지 전면을 쓸 수 없지. 그러니까 자, 잡지가 제공하고 있는 페이지의 어떤 규격 그런 것들이 또 하나 제한이야. 그 다음 우리가 광고하려고 하는 제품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또한 제한 요소야. 자, 비타민이 안 들어가 있는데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거야. 어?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이 모든 광고를 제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제한 요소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전략이야. 이때 전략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come up with, 고안하고 생각해냈고 그것은 반드시 뭐를 기본적인 어떤 전략의 범위 내에 딱 들어맞아야 돼. 그럴 경우 여러분들은 천재라는 소리를 들어. A genius야. 어? 그리고 자, 엄청난 아이디어를 떠올리자라고 했는데 이때 그것은 엄청날 정도로 이때 마크가 뭐야? 광고의 목표, 광고의 대상, 광고의 어떤 표적, 목표물에 벗어나 버려. 광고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봤는데 아무도 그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
자, 그리고 그러면 그런 광고는 전략적이야, 전략적이지 않아? 전략적이지 않고 그럴 경우 여러분들은 예술가는 돼. 정말 광고 멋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매출에 아무 변화가 없어. 그럴 경우 여러분은 예술가는 됐지만 뭐는 아니라는 거야. Advertiser. 예를 들어서 이제 박찬욱 감독이나 봉준호 감독에게 자, CF를 찍어보게끔 했어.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어. 근데 제품 매출은 마이너스로 꺾였어. 역시 봉준호, 박찬욱 감독님은 진짜 예술가세요. 근데 더 이상 계약은 유지할 수 없겠네요. 왜? 광고가 아닌 거야. 광고업자가 아니라는 거지. 이런 것들이 근본적으로 왜 전략상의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 그러니까 광고는 예술 광고를 만들 수도 있어. 아무도 원치 않는 예술 광고라는 거야. 그걸 실제로 자, 그거로 칸느 영화제에 나가지도 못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genius와 아티스트가 대조되고 있는 거지. 자, 이것은 결국 뭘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야? 여러분들이 뭐를 자, 광고를 제한한 여러 가지 어떤 규제 사항이나 규격에 대해서 맞서 싸울 수 없다는 말고 말하는 것은 아니야. 또는 자, 상자가 갖고 있는 광고가 업계가 광고쟁이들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규제 조항의 dimension, 여러 가지 어떤 차원들을 바꾸려고 또는 시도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나 그 본질에 있어서 광고는 결국 뭐를 광고가 되어야만 하는데 언제 그것이 뭐 할 경우에만. 자, 여기 들어간 말, 새로운 기반, 새로운 어떤 근거를 breaking 부쉈을 때 아니면 자, experience audience, 자, 관객이나 그것을 보는 어떤 독자들의 경험에 그것이 경험이었을 때. 3번 이거 왜 어려운 줄 알아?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이 단어는 사실은 outgrow의 out이 일반적으로 봐봐, 비교를 나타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outnumber가 되면 숫자가 더 많다야. outlive가 되면 더 오래 살다야. outgrow가 사실은 여태까지 이 시험 문제도 생각 잘 낸 거야. 선생님도 outgrow는 이건 사전 찾아봐야 아, outgrow는 커서 더 이상 어울리지 않다라고 할 때 많이 써. 어? 커서 벗어나다라는 느낌을 줘. 그러면 자, 상자에서 벗어나는 거야? 벗어남도 되고 이 outgrowth가 격가지라는 뜻도 있는 거야.
상자 안에 있으면서 상자의 기반을, 즉 광고의 여러 가지 제한 조건에 기반을 두면서도 혁신적이어야 된다는 거야. 그럴 때 outgrowth가 곁가지 같은 느낌을 주는 거야. 벗어나면 안 돼. 상자를 벗어나면 outside box가 돼. 근데 이 필자의 전체적인 계속된 반복된 논지는 뭐야? 광고 업계의 경우는 상자를 벗어날 수 있다는 거, 벗어날 수 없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어떤 광고를, 그 다음 문장이 그런 얘기 나와. 그래서 우리들 가운데서 cleverest. 자, 여기 재밌어. 첫 번째는 천재 얘기했어. 예술가 얘기했어. 세 번째가 뭐야? 광고쟁이들 가운데서 가장 현명한 사람들은 that절 이하의 사실을 깨닫는 거야. 광고의 가장 커다란 재미는 응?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우리가 얼마만큼 멀리 벗어날 수 있느냐야. 그리고 실행할 수 있고 new media, 새로운 매체를 배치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광고주가 제안해 놓은 상자 안에 놓여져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outgrowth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야. 벗어나는 것과 곁가지. 거기에 파생 상품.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중의적인 단어를 빈칸 넣기 보기를 내면 시험장에서 최고 난이도를 만들어. 그럼 진짜 오히려 이 outgrowth의 의미, 전통적인 의미, 벗어나는 거의 의미로 알고 있는 어휘를 알고 있는 애들은 오히려 틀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전통적으로 outgrowth는 벗어나는 거로 뜻으로 동사를 많이 냈어. 그리고 동사는 곁가지란 뜻이 없어. 뻗어나간다는 느낌이 없어. 벗어나는 느낌이야. 근데 여기는 outgrowth가 명사가 됐을 때는 완전히 벗어나는 느낌도 있지만 곁가지란 느낌도 있는 거야. 곁가지란 느낌이 있으면 벗어난 거야. 파생품, 부산물, 이건 벗어난 게 아니야. 중의적인 걸 낸 거야. 선생님이 그래서 이거 별표 친 거야. 왜냐면 선생님이 이거 보기 고르면서 답을 못 골랐거든. 이게 말이 돼? 이거 맞았어?
응.
어?
맞기는 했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오히려 이 단어의 뜻을 동사 쪽으로 벗어난다는 뜻으로 알고 있다는 애들은 이 문제에서 답을 못 고른다는 거야. 왜? 얘가 중의적이기 때문이야. 몰라. 이런 식의 빈칸 넣기 기법을 구사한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어. 어? 응? 이건 선생님은 좀 더 기출문제에서 이런 출제 기법이 있었는지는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응? 중의적이라는 게 뭔지 알겠지? 한 단어가 이중적인 의미가 지니고 있을 때 오히려 둘 중에 하나의 뜻을 알고 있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야. 모르겠어. 이제 EBS 강사들이 이거를 이 단어를 어느 정도까지 설명을 했는지 나중에 뭐 한번 이런 거는 현준이 시키면 딱 좋지. 현준이가 틀릴 가능성이 있거든. 자, outgrowth의 뜻을 알고 있거든. 뭐로? 벗어나는 걸로. 어? 그럼 문제 성립이 안 된다라고 또 이제 빡빡 우기다가 이제 사전 찾아보고 중의적이다는 게 발견되면 오히려 어떤 면이 있는지 알겠지. 자, 봐. 그다음 다른 종류의, 이건 말이 안 돼. 딴 얘기가 뒤에서 나온 게 아니란 말이야. 그 다음에 other이 첨가가 되는데 자, 이게 이제 매력적인 오답이지. 기존의 어떤 관행에 대해서 도전. 근데 그것만 갖고는 그 다음 문장과 안 된다는 거야. 어? 아주 독특한 출제 기법을 쓴 거. 선생님 요 문제는 아주 창의적인 기법. 그러니까 1, 2번 문제 냈던 선생님이 상당히 내공이 있는 선생이야. 빈칸에 대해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좀 하려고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 응?